천구백칠십삼 년 서독 월드컵 이후 삼십이 년 만에 독일이 개최한 월드컵 이천육 월드컵을 알아보자. 이변의 연속이었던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때와는 달리 이 대회는 그들만의 리그로 대체적으로 이변이 없다시피 한 대회였다. 특히 저번 대회 때 물먹었던 프랑스와 이탈리아 등 전통의 강호들의 선전이 돋보였던 대회였으며 또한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 초까지 활약했던 선수들은 이 월드컵을 끝으로 하나둘씩 은퇴하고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리오넬 메시, 웨인 루니, 카카, 디디에 드로그바, 페르난도 토레스, 필립 람, 프랭크 리베리 등의 신성들이 본격적으로 월드컵에 나와서 활약하기 시작한 세대교체의 변화를 맞이한 대회이다. 이번 월드컵부터 그동안 월드컵 우승국에게 주어졌던 차기 월드컵 자동 본선 진출 제도가 폐지되었다. 때문에 지난 이천이 년 대회 우승국인 브라질이 남미 지역 예선을 통해서 본선 진출을 하였던 대회였다. 조 편성 역시 조정됐는데 이조 일 번을 월드컵 개최국에게 의무적으로 편성하는 제도가 시행되어서 이 대회부터 개최국이 에이조 일 번을 받게 되었다. 대한민국으로서는 많이 아쉬운 대회로 남았다. 원정 첫 승을 비롯하여 이천십 년 이전까지 원정에서 가장 좋은 성적을 기록하는 등 적지 않은 성과를 이뤄냈음에도 논란이 많은 조별예선 마지막 경기 스위스전에서 분패를 하는 바람에 십육 강 진출에 실패하고 말았다. 그래서 대한민국이 사상 첫 원정에서 이 라운드 진출은 사 년을 더 기약해야 했다. 우승팀 이탈리아는 십육 년 전 자국에서 열린 월드컵에서는 삼 위를 차지했었다. 삼 위 독일은 자국에서 열린 월드컵 우승을 이탈리아에게 내줬으나 십육 년 전 이탈리아 월드컵에서는 우승을 했었다. 이탈리아와 독일은 천구백구십 년과 이천육 년 대회 개최국 우승 삼 위 포지션이 묘하게도 서로 뒤바뀌어 있다. 여담으로 이후 이탈리아인이 펍에서 너네 나라에서 우리가 월드컵 우승 크이라고 독일인을 도발했다가 빡친 독일인에 의해 그 자리에서 권총으로 살해당해 사망하는 사건도 발생했다. 대한민국은 십칠 위를 기록했는데 승점 사 점을 기록하고도 십육 강 진출에 실패한 유일한 팀이었다. 이 대회에서는 아무도 해트트릭을 하지 못했다. 삼십이 강 조별리그에서는 여느 대회와 달리 이변이 발생하지 않았다. 이변이라고 해봤자 첫 출전국인 가나가 십육 강에, 우크라이나가 팔 강에 진출하고 황금세대 체코의 예선 탈락과 유럽 지역 예선에서 일 실점하고 칠 조 일 위로 본선에 오른 세르비아가 삼 패로 광탈한 것뿐, 또한 이, 에프 지조를 제외한 나머지 다섯 개 조에서는 십육 강 진출팀이 사실상 두 경기만에 너무 쉽게 갈리며 동시에 열리는 각조의 조별리그 삼 차전은 이미 진출이 확정되거나 탈락이 확정된 팀 간의 대결이 많아 다른 대회에 비해 긴장감이나 흥미가 떨어졌다고 볼 수 있다. 십육 강에서도 이변 없이 다들 이길 팀이 이겼다. 십육 강 대진 자체가 어느 정도 팀 간의 차이가 있는 대진이기도 했던지라 다만 십육 강 이탈리아와 호주의 경기는 토티의 후방 막판 극장 피케이 결승골이 없었다면 이변의 희생양이 되었을 수도 있었다. 한편 십육 강 스위스 우크라이나전에서 나온 승부차기 삼연빵은 예선에서의 판정 논란으로 침통했던 한국 축구 팬들에게 조롱거리가 되었다.
팔 강 포르투갈 잉글랜드전에서 웨인 루니의 반칙 직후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심판에게 달려가서 고자질하고 퇴장을 시킨 뒤 카메라를 향해 윙크를 날려 전 잉글랜드 팬들의 공분을 샀다. 중요한 사실은 당시 호날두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소속이었고 루니는 그의 팀 동료였다는 것. 덕분에 팬들에게 대차게 까였고 루니와의 관계도 잠시 소원해졌다. 대망의 결승전 프랑스와 이탈리아의 경기에서 일 대 일로 가는 접전 끝에 연장까지 진행되었고 이 과정에서 지단이 마테라치의 인격 모독적 발언에 낚여서 박치기를 시전, 바로 퇴장당했다. 이로 인해서 지단은 불명예스러운 가린샤 클럽에 강제 가입. 일본은 희대의 개그팀으로 이번 월드컵에 이름을 남기게 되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다. 첫 경기인 당시 오세아니아 대표 호주전에서 심판의 오심으로 한 골을 운 좋게 넣고도 후반 삼십구 분부터 갑자기 무너지더니 내리 세 골을 헌납하며 알아서 자멸했다. 특히 첫 골의 경우는 지케이의 공조 볼처리 미숙으로 알아서 골을 내준 것과 다름없었으며 이후 남은 경기 시간 내내 의욕이 사라져서 졌지만 질만한 상태가 지속되었다. 이렇게 오 분 새 역전을 당하는 이것스러움을 보여주며 일 대 삼으로 역전패 당했다. 누가 봐도 어처구니없는 참패다 보니 일본 현지 팬들도 분노했고 심지어 당시 총리였던 고이즈미 준이치로는 어떤 기자가 경기 결과를 언급하자 고개를 내저으며 허탈한 웃음을 지었다고. 일본의 개그는 이 차전 크로아티아와의 경기에서 빛을 발했다. 그 유명한 신칸센 대탈선 슛이 바로 이 경기에서 나왔다. 활짝 열린 골문 앞에서 아주 대놓고 골키퍼 방향으로 차주는 공격수인지 수비수인지 모를 이 플레이에 일본 열도는 경악. 그리고 일 차전에 실수를 범한 일본 지케이는 이날도 수비수 백패스를 못 받아 뒤로 흘려서 자책골을 기록할 뻔했다. 골문을 비켜나가서 망정이지. 그래도 신칸센 대탈선 슛과 상대 피카이를 선방해 패배를 막아내서 그나마 묻히는데 성공했다. 일 무 일 패로 탈락 위에 내몰린 일본은 십육 강 진출을 위해 마지막 삼 차전을 꼭 두 골차 이상으로 이겨야 했다. 그런데 그 상대가 다른 팀도 아니고 브라질. 그래도 희망의 끈을 놓지 않은 일본은 전반 삼십사 분에 기적의 선제골을 따냈다. 그러나 약팀이 강팀의 역습으로 선제골을 넣고 우주 방어해야 하는 기본적인 전술을 일본에게는 당연히 절대로 불가능했다. 최소 두 골차 이상의 승리가 필요했기 때문. 비록 일본에게 첫 골을 내줬지만 이후 몸 좀 풀기 시작한 브라질이 일본을 갖고 놀기 시작하면서 결국 일본은 일 대 사로 대패를 당하고 퇴계했다. 뚱땡이로 놀림받던 호나우두가 이 경기 두 골을 넣으며 부활. 호나우두 부활 일 등 공신이라며 비아냥받고 경기 후반이 되니 아예 브라질은 주전 지케이까지 뺄 정도로 아주 여유롭게 플레이했다. 그야말로 굴욕 중의 굴욕. 덕분에 이때 일본 대표팀은 희대의 개그팀으로 남게 되었다. 한편 한국에서는 조별리그로 일본이 브라질과 같은 조로 배치되자 한국인들이 크게 좋아하는 모습이 언론에 나오기도 했었다. 토고의 첫 번째 골이 월드컵에서 유일하게 넣은 골이며 또 이 경기가 이번 대회에서 아시아팀이 유일하게 기록한 승전이 되고 말았다. 또한 대한민국 대표팀의 월드컵 무대에서 처음으로 아프리카 대표팀과 맞붙은 경기이자 카타르 월드컵이 끝난 현재까지 아프리카 팀을 상대로 승리한 유일한 경기와 동시에 유일하게 비유럽 팀들 상대 승리이다. 아드보카트호는 삼십이 강 조별리그 첫 경기에서 정상급의 골키퍼였던 임마누엘 아데바요르를 보유한 토고를 격파하며 원정 첫 승을 맛본다.
아드보카트 부임 후 계속 사 삼 삼으로 나오던 것과는 다르게 삼 사 삼 포메이션으로 부동의 주전이던 김남일을 벤치로 돌리고 김영철, 최진철, 김준규 사백을 가동하였다. 그리고 김동진의 최종 예선 사우디전 퇴장 징계로 출장 정지가 된 터라 이원표가 본래 자리 레프트백으로 돌아가고 송종국이 라이트백으로 출전하였다. 당시 토고의 팀 분위기는 콩가루 수준이었으며 오토 피스터는 경질설까지 나돌 지경이었다. 물론 실제로도 토고의 팀 분위기는 최악이었고 그 탓에 방심한 면도 없지 않았다. 그러나 뚜껑을 열어보니 토고는 생각보다 강했다. 대한민국은 너무나 신중하게 경기 운영을 하려다 경기 초반 거세게 밀어붙이는 토고에 휘둘렸다. 결국 선제골까지 헌납했으나 토고의 수비 핵심이던 주장 장폴 아발로가 퇴장당하며 경기를 급격하게 대한민국 쪽으로 기울었다. 장폴 아발로의 퇴장과 함께 얻은 프리킥을 이천수가 성공시키며 동점, 그리고 안정환이 때린 중거리 슛이 수비에 맞아 굴절되며 골망을 흔들었다. 그렇게 한국은 이 대 일 역전승을 거둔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이 경기에서 이기고도 안심할 수 없었다. 스위스와 프랑스는 첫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했고 이후 대한민국도 프랑스를 상대로 무승부를 했지만 스위스가 토고를 상대로 두 골차 승리를 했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스위스를 이기지 못하면 십육 강에 진출할 수 없었고 스위스와 비교 일 승 이 무가 된다 해도 골득실에서 밀려 탈락이었다. 이러한 측면에서 종료 직전에 얻은 프리킥을 골문으로 차는 걸 포기하고 볼을 그냥 뒤로 돌리는 등의 소극적인 플레이도 아쉬운 선택이었다. 다만 이 프리킥이 무조건 삼 대 일을 만들 수 있다는 보장은 없었으며 대한민국 후반부의 체력 문제도 있었고 대한민국이 가볍게 두 골차를 만들 정도로 토고가 허접한 경기력을 보여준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정말 대한민국이 이익을 위해 골을 일부러 안 넣고 공을 돌린 것이라고 보기는 어렵다. 또 당시 대한민국 대표팀 측에서 스위스가 이 차전에서 토고를 상대로 이 점차 승리를 따고 토고가 승점 자판기가 될 것을 예측하지 못한 점도 있었다. 토고에 이긴 한국은 늙은 수탉이라는 비아냥을 듣던 시절절 홈팀이자 피파 랭킹 팔 위 준우승팀 프랑스를 상대로도 선전하며 승점 일 점을 따내는데 성공하며 원정 월드컵 최다 승점을 달성했다. 이날 경기는 단연 이운재가 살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전반 팔 분 실뱅 윌토르의 슈팅이 김남일의 오른쪽 발목에 맞고 굴절되면서 티에리 앙리 쪽으로 굴러갔고 티에리 앙리가 이 공을 놓치지 않고 선제골로 득점했다. 후반 삼십육 분 설기현이 상대 진영 왼쪽에서 문 앞으로 올려준 것을 조재진의 헤딩으로 문 앞으로 떨구어주자 박지성이 오른발을 쭉 뻗어 골로 연결시켰다. 프랑스 골키퍼 파비엔 바르테즈가 손을 위로 뻗어 막으려 애써 보았지만 손끝에 스친 후 골라인 안으로 떨어졌다. 칠 분 만에 찾아온 위기. 실뱅 위토르의 일 대일 찬스에서 선방을 해냈고 경기 끝나기 직전에는 티에리 앙리와의 일 대일 대결에서 공을 막아내며 승점 삼 점을 내줄 뻔한 위기를 넘겼다. 프랑스는 차근차근 진행하는 패스로 한국의 뒷공간을 노렸고 구십 분 동안 세 번의 일 대일 찬스를 내준 것은 이를 증명한다. 그중 두 번은 이운재의 선방으로 넘겼으니 프랑스는 정말 승점 이 점을 더 못 얻은 것이 원통할 뿐. 경기 종료를 약 십 분 남기고 안정환이 중앙에서 측면의 설기현에게 원터치로 패스해줬고 이 패스를 받은 설기현이 오른쪽에서 에릭 아비달을 스피드로 제치고 크로스로 올렸다. 이 크로스를 조재진이 헤딩으로 떨궈줬고 세컨볼을 노리다 안정환과 박지성조 박지성이 마무리하는데 성공했다. 이 실점은 이번 월드컵에서 프랑스의 첫 실점이었다. 적인 무승부를 만들어낸 한국은 다음날 토고 대 스위스 경기에서 토고가 이겨주기를 바라는 상황. 참고로 프랑스는 역대 월드컵 경기에서 전반전을 앞선 채로 마쳤을 때 전승을 기록하고 있었는데 유일하게 못 이긴 게 이 경기뿐이다. 프랑스 축구팬들은 스위스전 무승부는 그저 아쉬움만을 표현한 데 반해 한국전 무승부에 대해서는 엄청난 비난을 퍼부었다. 사실 다 이긴 경기였는데 일 점을 빼앗겨 놓쳐버렸으니 두 경기 동안 프랑스가 얻은 승점은 단 이 점에 불과했다. 심지어 엠비씨 기자의 인터뷰에 응한 어느 프랑스 청년은 무승부도 과분하다. 후반에 프랑스는 없었고 골을 전혀 못 넣었다 라고 퍼붓기도. 실제로 당시 경기를 보면 후반 종료 직전에 안정환의 프리킥이 살짝 빗나갔는데 만약 들어갔더라면 아마 프랑스에서 폭동이 터졌을지도. 심지어 이때 후반 막판에 지네딘 지단이 김영철에게 쓸데없는 파울을 하다 경고를 먹고 경고 누적으로 최종전 출전 불가 징계를 받았기에 프랑스 팬들은 진지하게 조별리그 광탈을 걱정하는 분위기였다. 다만 이 당시에는 해당 선수들 중 상당수가 노쇠화로 전성기가 지난 상태인지라 네임 밸류가 걸맞는 기량을 선보일 수 없었다. 조별리그 마지막 경기인 스위스전, 대한민국이 십육 강 진출을 하기 위한 경우의 수는 스위스를 이기거나 그렇지 않다면 프랑스가 토고를 상대로 무승부나 패배를 기록하는 것이었지만 후자의 경우는 애초에 가능성이 낮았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는 안정적인 전술보다 반드시 이기기 위한 전술을 들고 나오게 된다. 일승 일무임에도 이러한 쉽지 않은 상황에 마주치게 된 배경은 앞선 주석에서 설명된 것처럼 토고가 승점 자판기로 전락해서 토고를 잘 털어야 십육 강 진출이 가능했지만 한국은 간신히 한 골차 승리를 거두는데 그치는 바람에 급박해진 것이다. 스위스와 비교도 골대실에서 밀려 십육 강에 탈락하게 되었으니 마음이 급할 수밖에. 결국 급한 마음으로 과하게 공격을 퍼부었으나 잘 먹히지는 않았다. 오히려 이날 아드보카트 전 감독이 과감하게 선발 기용한 박주영은 안 그래도 익숙지 않은 왼쪽 측면에 배치되어 헤매다가 안 해도 될 파울을 하며 프리킥을 내줬고 이를 센데로스가 최진철을 튕겨내며 선제골을 뽑아냈다. 얼굴에서 피를 철철 흘리며 센데로스는 꼿꼿하게 골 세레머니. 득점을 해도 모자랄 판에 실점을 했으니 한국은 더더욱 조급해지며 경기가 꼬일 수밖에 없었다. 여기서 비교도 되는 상황이었다면 일 대영 상황에서 마음을 좀 추스리고 경기를 할 수 있었겠지만 한국은 반드시 이겨야 하는 경기였기 때문에 선수들은 시간이 갈수록 초조해져 갔다. 토고전에서 스코어를 삼 대 일로 벌릴 수 있었던 여러 번의 찬스를 놓친 것이 여기서 부메랑이 되어 돌아온 것이라고 할 수 있다. 한국이 토고를 삼 대 일로 이겼다면 토고를 이 대 영으로 이긴 스위스에 다득점에서 앞서게 되어 한국은 스위스를 상대로 비기기만 해도 십육 강에 진출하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었다. 비교도 되는 경기와 반드시 이겨야 하는 경기에 임하는 선수들의 부담감과 긴장은 천지 차이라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사실이다. 마음이 급해진 한국은 이천수, 안정환, 박지성의 이선 공격 라인을 중심으로 설기현을 풀백 위치해놓고 크로스 머신으로 쓰는 등 전술도 완전히 공격 일변도로 나갔다. 거세게 스위스를 몰아붙이며 골을 노렸으나 주베로 빌러 골키퍼의 선방과 수비수의 핸들링 활약 속에 득점 기회를 자꾸만 놓쳤다. 일 대 영 스코어로 후반전에 돌입했고 스위스의 날카로운 공격에 몇 번 위기를 맞기도 했으나 잘 넘겼다. 그러다 후반 삼십이 분 한국 진영에 쇄도하던 스위스 선수가 오프사이드 라인에 걸렸다고 판단한 부심이 깃발을 들었다. 그러자 일제히 한국 수비는 멈춰섰고 아랑곳 없이 들어오는 알렉산더 프라이를 막아 성공. 골키퍼 이운재뿐이었다. 일 대일 상황에서 프라이의 슈팅은 한국의 골망을 갈랐다. 그리고 오라시오 엘리손도 주심은 스위스의 득점을 인정했다. 한국 선수들은 격렬하게 주심과 부심에게 항의했으나 판정은 번복되지 않았다. 안 그래도 갈길 바쁜데 그 길에다가 대형 지뢰를 심어놓은 셈이다. 경기 내내 편파 판정으로 의심되는 장면들이 자꾸 나오면서 힘이 빠졌는데 이것을 계기로 완전히 선수들의 사기가 꺾였다. 주심의 휘슬을 불지 않는 이상 경기는 그대로 속게 된다. 일각에선 한국 선수들의 고질병이라고 비판하지만 대개 부심이 기를 들면 주심의 휘슬을 불기 때문에 멈출만 했다. 물론 이 골이 오프사이드로 무효 판정이 나왔다 하더라도 우리가 동점이나 역전을 했다는 보장은 없었지만 석연치 않았던 이 골로 인해 한국 선수들의 의욕이 완전히 꺾여버린 것은 사실이다. 그 외에도 여러 차례 납득하기 어려운 판정들도 있었기 때문에 단순히 이 한 장면으로만 국민들이 분노했던 게 아니었다. 김남일의 드리블 진로를 엘리손도 심판이 직접 막아버린 장면이라든지 경기 종료 후 엠비씨 중계방송이 마무리 멘트로 축구는 오늘 죽었다라든지 대한민국의 김진규가 골대까지 맞춰가며 파사한 공세를 퍼부었지만 결국 만회하지 못하고 경기가 끝나버렸다. 결국 대한민국은 일 승 일 무 일 패 승점 사 점 월드컵 십칠 위로 아쉽게 십육 강 진출은 실패한다. 조재진은 십육 강에 아깝게 좌절된 뒤 동국이 형만 있었어도 결과는 달랐을 것이다 라고 슬퍼하면서 인터뷰를 했다. 이게 얼마나 엄청난 발언이냐면 이동국이 있었으면 조재진 본인은 단 한 경기도 월드컵이라는 꿈의 무대에서 뛰지 못했을 것이 유력했고 당연히 본인도 이를 모를 리 없다. 그만큼 선수이기 전에 대표팀의 선전을 바라는 심정이 전해지는 인터뷰. 호주는 대회 직전 오에프씨에서 탈퇴, 에이에프씨로 편입이 확정되어 있던 호주가 오에프씨 소속으로 치른 마지막 대회였다. 사실 천구백칠십사 년 월드컵 이후 오랜 기간 본선 무대를 방문하지 못한 호주는 최근 몇 번의 대회에서 연속으로 대륙간 플레이오프에서 좌절한 상태였다. 구십사 년 대회에는 아르헨티나, 구십팔 년 대회에는 이란, 이천이 년 대회에는 우루과이에 각각 맡긴 호주는 천구백구십팔 년, 이천이 년 연속으로 사 강 신화를 써낸 명장 거스 히딩크를 영입하여 오랜 숙원을 풀고자 했다. 결국 대륙간 플레이오프에서 우루과이를 승부차기 접전 끝에 격파, 사 년 전에 설욕을 하고 오래간만에 본선 무대에 귀환했다. 그리고 첫 경기 일본전 심판의 오심에 따른 상당히 애매하고 억울한 실점을 한 호주는 경기 내내 일본에게 주도권을 빼앗기며 이대로 본선 무대 첫날 패배하는 줄 알았으나 후반 삼십구 분부터 히딩크 매직이 발동하여 후반 사십칠 분까지 내리 세 골을 넣으며 삼 대 일 역전승을 거두었다. 혹자는 이걸 두고 히딩크 삼 분 요리라고 하였다. 동점골 및 역전골이 삼 분 간격으로 나왔기 때문. 그리고 일본은 호주의 일 대 영 승리라고 다음날 스포츠 신문을 인쇄했다가 운전기를 다시 돌려야 했다. 이후 브라질엔 패했지만 동유럽의 강호 크로아티아와 비김으로써 초 이 위로 십육 강 진출을 확정지었다. 이건 역시 호주 역사상 최초. 십육 강 이탈리아 전에서는 강호 이탈리아를 상대로 마테라치가 이른 시간에 거친 태클로 레드카드를 받아 퇴장당함으로써 열 명을 상대로 싸운 후 이점을 안았지만 끝끝내 점수를 내지 못하다가 후반 오십 분 상당히 애매한 판정에 따른 페널티킥으로 실점하여 영 대 일로 패했다. 비록 십육 강에서 탈락했으나 호주 축구가 보여줄 위력은 결코 만만치 않았고 사커루의 존재를 전 세계에 널리 알렸다. 하지만 정작 아시아로 오고 나서 치른 대회들은 모두 조별리그 통과에 실패하고 있는 중이다. 이후 십육 년 만에 다시 카타르에서 원정 십육 강에 성공했다. 이탈리아는 이번 월드컵만큼은 상대한 팀으로 하여금 통곡의 벽이 무엇인지 확실하게 보여준 사상 최강 수비팀. 조별 예선에서 세 골을 받고 십육 강에서 설기현과 안정환에게 골 폭풍을 얻어맞아 짐을 쌌던 지난 대회와는 확실히 달랐다. 그때는 네스타와 칸나바로가 부상 및 경고 누적 때문에 없었고 대신 빈자리에 들어온 녀석이 하필 파누치. 이탈리아는 조별리그에서 가나와 체코를 각각 이 대 영으로 이겼지만 정작 제일 약해 보였던 미국을 상대로는 일 대 일로 비겼다. 근데 실점이 자책골이었던지라 매 경기마다 두 골씩 넣어주는 이탈리아의 위험. 비록 독일이나 아르헨티나만큼 강력한 포스는 없을지언정 매 경기마다 안정적으로 운영해서 지지만 않으면 된다라는 진리를 충실히 이행해 나갔다. 그렇게 이탈리아는 이 승 일 무로 십육 강에 올랐다. 아니나 다를까 십육 강전에서 약체 호주를 만나고도 프란체스코 토티가 연장전으로 넘어가기 일보 직전에서야 골을 넣어 겨우 체면치레를 했다. 다만 팔 강전 우크라이나를 상대로는 부동의 에이스 안드리 세브첸코 빼면 아무것도 아닌 팀이었기 때문에 돌변해서 골 폭풍을 퍼부어댔다. 준결승전에서 독일을 만났는데 이탈리아가 상대했던 모든 독일 중 가장 어려운 독일이었다. 그럼에도 굴하지 않고 결국 연장 혈투까지 가게 되었다. 엄청난 홈 텃세와 루카스 포돌스키, 필립 람, 바스티안 슈바인슈타이거 등 새로 일신한 독일 선수들의 가공할 위력에 되려 이탈리아가 더 힘들었다. 하지만 이건 정규 경기까지 그랬고 사 강까지 폭풍처럼 올라온 독일과는 달리 이탈리아는 체력을 안배해가면서 약체를 상대로도 대충 졸전하고 올라왔기 때문에 진정한 싸움인 연장전에서는 승부차기 돌입 직전에 두 골을 연속으로 넣고 독일을 밟아 죽였다. 사실 독일은 조별리그는 쉬웠으나 본선 토너먼트가 완전히 가시밭길이었는데 십육 강에서는 북구의 강호 스웨덴, 팔 강에서는 세계 최강의 아르헨티나를 만나 엄청나게 고생하고 올라온 탓이 컸다. 반면 이탈리아는 십육 강에서 다크호스라지만 비교적 쉬운 상대인 호주를 만났고 팔 강에서는 처녀 출전국 우크라이나가 상대였다. 그렇게 이탈리아는 독일에게 다시 한번 아주리 징크스를 각인시켜주면서 결승에 올랐다. 결승에서는 지네딘 지단 원맨팀인 프랑스가 기다리고 있었다. 이탈리아는 셰브첸코의 우크라이나처럼 프랑스도 지단 빼면 아무것도 아닌 팀인 것을 알고 있었다. 그래서 마르코 마테라치 역시 잉글랜드의 마이크 오웬이나 포르투갈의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썼던 그 트랩을 지네딘 지단에게 시전했다. 마테라치의 도발로 인해 머리꼭지가 돌아버린 지단은 결국 마테라치에게 헤딩을 시전했고 마테라치는 그라운드에 나뒹굴었다. 결국 지단은 레드카드 얻어먹고 그라운드에서 쫓겨났다. 승부차기는 이탈리아의 선축으로 시작했지만 이 승부차기에 참여한 아홉 명의 키커들 중 다비드 트레제게 혼자만 실족했고 결국 챔피언 벨트는 이탈리아의 허리에 채워졌다. 이 월드컵에서 이탈리아는 최강의 축구란 지지 않는 축구라는 사실을 일깨워주며 코스타리카에게 네 골을 시전한 독일, 일본에게 네 골을 시전한 브라질, 사우디아라비아에게 네 골을 시전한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에게 네 골을 시전한 스페인, 세르비아 몬테네그로에게 여섯 골을 시전한 아르헨티나를 모두 비웃으며 우승을 차지했다. 실제로 이탈리아는 독일보다 적은 득점을 기록했지만 그 반면 실점 역시 미국전의 자책골과 지네딘 지단의 페널티킥에 의한 실점이라 전체 실점 두 개 중에 필드골이 아예 없었다. 그러나 이때의 영광은 이후 독일되었고 그리하여 이탈리아는 이후 세대교체에 실패하면서 암흑기를 순식간에 맞이하며 제대로 내리막길을 걷게 되었다. 그러니까 이 대회 이후로 두 대회 연속으로 십육 강 토너먼트 진출에 실패하더니 급기야 십이 년 뒤 러시아에서는 아예 육십 년 만에 본선도 못가고 예선에서 일찌감치 광탈하며 이천십 년대를 암흑기로 막을 내렸다. 결국 천구백오십 년대 시절에 이탈리아의 완벽한 재림이 되고만 것이다. 설상가상으로 십육 년 뒤 카타르에서도 적색 시라소니들한테 뜻밖의 패배를 당하며 결국 자국 축구 역사상 처음으로 월드컵 이 회 연속 본선 진출 실패 고배까지 마시고 말았다.